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센티넬 라이오봇 컴패터블 카이저입니다. 자, 슈퍼로봇대전 OG 시리즈에서 이 혜성같이 등장하며 이 수많은 오리지널 기체 중에서도 이 아주 강력한 인기를 자랑하던 바로 그 기체. 자, 컴패터블 카이저가 이 센티넬 라이오봇 시리즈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센티넬 특유의 화려하고 깔끔한 도색과 이 잘 빠진 프로포션이 아주 인상적이라고 하는데요. 자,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왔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구성품을 간단히 살펴보면은 이렇게 컴패터블 카이저 본체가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대응되는 스탠드. 자, 스탠드는 이전에 그 SRX 때 쓰였던 그 스탠드와 동일한 아주 초대형의 스탠드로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게 스탠드가 나와줬고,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스탠드 조인트가 따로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구성품은 좀 조촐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무장용 손이 있는데 무장용 손이 두 정이 들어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손목이 따로 움직이는 그런 형태의 관절로 나와줬고요. 도색도 굉장히 깔끔한 약간 연질 파츠로 나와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아이고, 이렇게 주먹이 두 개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이 컴패터블 카이저 가운데 BF라 써있는 이 빔 부분, 가슴팍에 있는 이 크리스탈 부분을 이런 식으로 밋밋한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좀 이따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카이저 부메랑 때 쓰이는 그 손잡이, 원래는 이 손잡이가 여기 스커트 이 부분이거든요. 그 부분이 이런 식으로 변형이 돼서 손잡이가 됩니다. 요거는 별도의 파츠로 나와줬습니다. 자, 어쨌든 구성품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 꽤나 조촐한 편이에요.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센티넬 특유의 이 미려한 프로포션에 적용된 컴패터블 카이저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정면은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으로 돌려보면은 요런 모습. 뭐 깔끔하죠? 변신이 되지 않는 제품이기 때문에 등짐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뒷모습은 요런 식으로 이 컴패터블 카이저 특유의 독특한 등짝 디자인을 아주 제대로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반적인 형태 자체가 이 센티넬 특유의 이 프로포션, 이게 아주 제대로 적용이 됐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진짜 이 슈퍼로봇대전 오리지널 제네레이션의 팬이라면은 진짜 살짝 울컥할 정도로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과거에 이제 고토부키야에서 이 컴패터블 카이저를 프라모델로 한번 내줬습니다. 사실 그것도 굉장히 잘 나온 편이거든요. 다만 시대가 시대인지라 조금 부족한 면이 좀 있기도 했었는데, 와, 진짜 컴패터블 카이저 등장 이후 한 10년 만인가요? 10년이 넘었죠, 사실. 그 세월을 넘어서 이렇게 드디어 완벽한 프로포션과 완벽한 비율, 그리고 굉장히 잘생긴 얼굴을 가진 슈퍼로봇대전 오리지널 제너레이션 팬이라면 정말 눈물을 흘릴 뻔한 그런 제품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사실 요게 처음 등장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센티넬 특유의 이 프로포션이 제대로 적용돼 있다곤 해도 사실 가격대 때문에 조금 너무 비싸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비싼 값은 합니다. <laughs> 조금 출혈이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구매를 하고 막상 받아보니까 야, 이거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다만 제가 이제 이 G 썬더게이트가 이제 한정판으로 나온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샵 한정인데 제가 그거를 깜빡하고 지금 구매를 못 해놔가지고 나중에 꼭 구매를 해봐야겠습니다, 진짜. <laughs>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상체 디자인과 하체 디자인이 아주 이제 원작 그대로 이렇게 나와줬는데, 이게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일단 이 형태는 오리지널 제너레이션, 그러니까 OG 시리즈에서 가장 먼저 등장했는데 실제로는 이 컴패터블 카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 또 다른 크로스오버 제품인 더 그레이트 배틀 4에서 처음 등장을 했습니다. 똑같은 이름의 컴패터블 카이저가 나오는데 그 구형 디자인을 이렇게 오바리 마사님이 따로 이제 디자인을 redesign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OG 시리즈에 맞는 새로운 설정으로 이제 나와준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덕분에 이런 식으로 아주 멋진 형태의 슈퍼로봇이 하나 튀어나왔네요. 자, 조금 더 가까이서 보면은 자, 이렇게 컴패터블 카이저 특유의 우람하고 아주 듬직한 이런 상체가 이렇게 나와줬는데, 기본적으로 이 센티넬 특유의 프로포션도 프로포션이지만 이 도색 상태가 이 센티넬제 중에서도 손에 꼽힐 법한 아주 깔끔한 형태의 도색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금장 도색이 굉장히 도색 미스 없이 아주 깔끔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 특히나 이 얼굴 부분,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런 크리스탈 부분, 어깨에 있는 이런 크리스탈 라인 부분까지 어디 하나 빼먹을 것 없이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제가 최근에 샀던 센티넬 제품이 조금 불량률이 좀 많았는데 다행히도 이번 컴패터블 카이저 같은 경우에는 불량률이 없습니다. <laughs> 진짜 그냥 너무 멋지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네요. 특히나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제 요 얼굴 부분인데, 자, 이 얼굴 보이시나요? 이 아주 잘생기고 진짜 위엄 넘치는 요 얼굴. 일단 기본적으로 예전에 나왔던 고토부키야제 컴패터블 카이저도 얼굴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얼굴이 그 당시에 나온 제품 중에서는 사실 컴패터블 카이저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비교군이 없었거든요. 와, 그런데 사실상 요거 지금 이 잘생긴 얼굴, 이 보이시나요? 요게 진짜 원작에 초월된, 그러니까 원작 초월의 그 미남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딱 봤을 때 이 용자물이 느껴지기도 하고 오바리마사리 특유의 그 슈퍼로봇물이 생각나기도 하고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 그냥 진짜 잘생겼어요. <laughs> 나중에 이제 G 썬더게이트가 붙고 이 G 콤파티블 카이저, 컴패터블 카이저죠. 네. 컴패터블 카이저가 적용이 되면 이제 마스크 형태로 이제 변경이 될 텐데 지금은 합체 전에 충분히 봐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안쪽에 있는 이런 메탈릭 도색도 아주 깔끔하고 안쪽에 이런 자, 미려한 이제 크리스탈 보시면은 이 차원력을 사용해서 이제 뭐랄까 이 뭔가 차원 도약과 이제 상관이 없을 법한 그런 기체지만 어쨌든 차원력과 굉장히 밀접한 그런 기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차원력 동력원이 되는 크리스탈이 이런 식으로 항상 박혀 있는데 목에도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표현이 돼 있어요. 안쪽에도 디테일하게 잘 들어가 있고 특히 이 핵심적인 부분 바로 이 가슴팍에 있는 BF라 써있는 이 부분, 저 BF best friend 아닙니다 이거. 자, 이게 처음에 이제 좀 잘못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약간 그 버닝 파이어도 아니고 요거는 이제 배틀포스라는 BF 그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더 그레이트 배틀 4에 나왔던 그 4명의 그 주인공들을 상징하는 BF, 그러니까 배틀포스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제 알파벳 형태가 아니라 민무늬 형태의 크리스탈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요거는 잠깐 빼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안쪽에 접촉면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접촉 단자가 있는데 처음에 딱 받았을 때 여기가 살짝 떠 있어가지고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LED가. 그래서 여기는 한번 이런 식으로 지금 접촉을 이제 좀 밀착시켜 줘서 이제 LED가 나오는지 그 부분을 조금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요거를 교체할 때는 안쪽에 요 틈 보이시죠? 요 틈에다가 이 조그만 부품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밀어넣는 형식으로 이렇게 해서 자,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고 자, 원하시는 방향대로 이렇게 민무늬가 더 멋지다 싶으면은 이렇게 민무늬로 변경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BF가 더 이쁘네요. 자, BF로 다시 변경을 하고요. 이렇게 교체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래도 꽤나 고정력은 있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자, 적용을 시켜주시고 자, 여기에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뒤쪽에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를 눌러주면은 LED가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배터리 공간은 자, 이 안쪽에 보시면 이 배터리 박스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배터리 박스가 자, 보시면은 이제 머리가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완전히 분리한 다음에 이쪽으로 여기 버튼을 눌러서 여기에 빛나는 형태로 이런 식으로 이제 LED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BF라고 써있는 요 카이저 버스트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가 있는데 LED 광량이 상당히 좋습니다. 참고로 자, LED를 잠깐 끄두고 자, 보시면은 여기가 카이저 버스트 쓸 때 철컹 하면서 열리죠. 이 부분까지 재현을 해뒀습니다. 참고로 자, 보시면은 이쪽에 이런 식으로 따로 경첩이 두 개가 있는데 이 경첩을 이용해서 약간 그 가동을 이런 식으로 이제 팔 쪽에 있는 가동에 이제 간섭되지 않도록 앞쪽으로 이렇게 빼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센스가 좋은 게 최대한 이렇게 앞쪽으로 빼도 이 가슴팍에 있는 장식 부분이 어색하지 않도록 표현을 해줬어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따로 가동이 되는데, 자, 이 부분은 좀 이따 가동 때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카이저 버스트 형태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빛나는 그런 형태의 LED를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꽤나 이제 그 접촉을 안쪽까지 쭉 해줘야 이제 제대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무장이 하나 있죠. 보시면은 자, 옆쪽에 카이저 부메랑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런 파츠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온몸이 무기인 기체인데, 자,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조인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뺀 다음에 안쪽으로 넣어주면은 여기가 따로 거슬릴 부분이 없는 그런 형태로 변경이 됩니다. 자, 반대쪽도 이렇게 떼주면은 자, 카이저 부메랑 때 쓰이는 이런 파츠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여기뿐만이 아니라 원래 원작대로라면은 요 스커트, 자, 스커트 부분도 따로 이제 빼서 이 스커트가 이제 손잡이가 되는 그런 형태인데, 자, 이쪽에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킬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통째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 별도로 요 파츠를 써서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끼워주면은 자, 카이저 부메랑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사실 거의 생김새 자체는 뭔가 도끼나 이 거대한 대검의 검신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 어쨌든 부메랑입니다. 맞으면 상당히 아플 것 같긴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따로 이제 별도로 이제 구성을 시켜줄 수가 있고, 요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설정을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떼서 옆에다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얼마나 이제 그 변형이 많이 되는지 <laughs> 이렇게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 거의 좀 불가능한, 그러니까 스커트 형태로 내기엔 좀 불가능한 형태의 프로포션이긴 합니다, 이거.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무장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내장된 무장이 또 따로 있죠. 바로 자, 카이저 부스트 너클인데, 자, 이 부분은 그냥 이런 식으로 분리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부스트 너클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나중에 이제 G 콤파치블 카이저, 컴파타블 카이저, 네. 이 콤파치블 카이저는 이제 일본판 그 이름 그대로 이제 쓰던 시절이라 현재 정발된 기준으로는 컴패터블 카이저가 맞습니다. 어쨌든 자, 이렇게 부스트 너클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 별도로 이쪽에 들어가는 스탠드가 없기 때문에 따로 스탠드는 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전지가동 손으로 나와줬는데 안쪽에 이런 식으로 이제 조인트가 일직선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 지인분은 요거를 안 빠져가지고 막 뒤틀다가 이쪽이 조금 백화현상이 일어났거든요. 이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이제 교체가 되긴 해서 조금만 힘을 주어서 빼면은 간단하게 이제 분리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서 따로 강조를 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런 형태로 이제 교체가 아주 간단하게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부분은 전부 다 합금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안쪽에 넣을 때는 이런 식으로 다시 그냥 넣어주시면 네, 이런 식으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진짜 온몸이 무기인 바로 그런 슈퍼로봇인데, 자, 상체가 이렇게 이제 상체의 무기가 대부분이 이제 모아졌었고, 자, 하체는 이런 식으로 아주 길쭉하게, 여기는 뭐 그냥 진짜 컴패터블 카이저 특유의 그 미려한 그 다리, 그리고 오바리 마사미 그 디자인 특유의 길쭉하고 각진 형태의 이런 디자인을 어느 정도 굉장히 좀 입체화시키면서 잘 표현을 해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이 옆쪽에 있는 이 크리스탈 부분이라던가, 이 보이시죠? 이런 크리스탈 부분, 안쪽에 들어가는 이런 부분까지, 그리고 자, 뒤쪽에 이렇게 아주 길쭉하게 나온 장단지 부분까지 얼핏 보면은 이거 진짜 이 가동형 스태츄가 맞나? 이거 진짜 그냥 가동이 아니라 일반적인 스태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미려하게 나와줬습니다. 너무 멋지네요. 이제 보니까 여기는 따로 도색이 돼 있네요, 이거. <laughs> 과연 이 센티넬이라는 이 회사 메이커가 비싼 감은 있지만 그래도 이 전체적인 퀄리티는 진짜 실망시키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참고로 좀 이따가 한 번 더 보여드리긴 하지만 이 스탠드 조인트는 뒤쪽에 여기 이 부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엉덩이를 감싸듯이 그냥 이렇게 쭉 넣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스탠드에 올려놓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안쪽에 조인트가 이런 식으로 좀 조그맣게 있거든요. 여기 이쪽에. 그래서 그냥 쿡 눌러주시면은 톡 소리가 나면서 자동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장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는 볼관절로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안쪽에 축관절이 있어서 자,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볼도 따로 회전, 축도 따로 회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상태에서 앞쪽에 이렇게 경첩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여기는 나중에 <laughs> G 컴파치블 카이저가 될 때 이제 변경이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경첩이 있어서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숙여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앞쪽으로 이제 고개가 빠지기 때문에 포징을 잡을 때도 상당히 굉장히 역동적인 그런 포징을 잡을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이 부분, 자, 이 부분은 따로 이렇게 안쪽에 경첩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죠? 네, 이 경첩을 이용해서 <laughs> 경첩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따로 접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잠깐 가동을 좀 살펴볼게요. 여기가 생각보다 잘 빠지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딱 넣어서 보면은, 자, 안쪽에 여기 어깨 부분은 당연히 이런 식으로 별도의 파츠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따로 어깨도 이런 식으로 별도로 가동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팔이 이렇게 앞쪽으로 빠지는 이런 형태로 나와줬어요. 뭐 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형태는 기본으로 달려있는 그런 스펙이 아닐까 싶어요. 나중에 이제 G 컴파티블 카이저로 변했을 때 쓰이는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이제. 네. 자, 그리고 여기 자, 라쳇 관절 들리시나요? 자, 라쳇이 아주 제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이렇게 라쳇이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당연히 팔 부분에도 자, 이렇게 들리시죠? 아주 깔끔한 형태의 라쳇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항상 센티넬 제품이 이제 라쳇이 별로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아주 신경을 제대로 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위쪽, 여기 이쪽에도 이제 라쳇이 있고, 그리고 심지어 여기 아까 보셨나요? 여기? 이쪽에도 이렇게 라쳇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우, 굉장히 뻑뻑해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라쳇이 가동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그 아까 보셨다시피 축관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도 살짝살짝 회전이 됩니다. 자, 그리고 팔꿈치. 자, 팔꿈치를 조금 가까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일단 일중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안쪽에 이 부분이 따로 이렇게 또 움직여요. 그래서 나름 따지고 보면은 이중 관절이긴 합니다. 이렇게 한 번, 그리고 이렇게 두 번. 하지만 완벽하게 접힘까지는 아니고 최대한 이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 이제 가동이 되는 그런 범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은 아까 보셨다시피 완전한 전지가동입니다. 이 전지가동, 야, 이게 진짜 이 센티넬이 이 전지가동 손을 생각보다 굉장히 잘 쓰는 편이기도 한데, 이전에 조금 문제가 있던 부분을 전부 다 이제 전지가동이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이제 개선이 되면서 확실히 이 부분은 이제 전문가가 다 됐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따로 전지가동 상태가 되고, 그리고 안쪽 이제 관절은 이런 식으로 따로 손목 관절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로 회전도 되고, 자, 이렇게 안쪽이 회전, 그리고 손목도 따로 이렇게 축 기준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모로 상당히 잘 나온 그런 형태의 가동이고요. 자, 그리고 허리 같은 경우는 참고로 여기 그냥 서 있을 때는 이 부분이 좀 뒤쪽으로 이렇게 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동을 할 때는 이 앞부분을 이렇게 따로 떼서, 자, 앞뒤로 따로 움직일 때 걸리지 않도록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뒤쪽으로도 상당히 살짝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한 클릭 정도, 그리고 앞쪽으로는 두 클릭 정도, 그리고 양 옆으로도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이 움직이죠. 그리고 당연히 이런 식으로, 아우, 소리 들리시나요? <laughs> 허리에도 이렇게 라쳇이 아주 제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커트는 가동에 이제 걸리지 않도록 보시면은 일단 자, 여기 좀 허리를 뒤쪽으로 주고, 자, 여기가 일단 기본적으로 볼관절로 되어 있는데 그 전에 보시면은 자, 스커트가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양쪽 다 이런 식으로 열리는 형태여가지고 이 고관절의 이 역동성을 해치지 않는 그런 형태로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멋지게 디자인이 되었고요. 아이고 <laughs> 제가 아까 뺀 부분이 제대로 적용이 안 됐나 봅니다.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볼관절도 있기 때문에 별도로 스커트를 따로 움직일 수도 있고, 이 사이드 스커트도 자, 이렇게 좌우로, 아, 좌우가 아니죠. 위아래로 따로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 리어 스커트 부분도 이런 식으로 가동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모로 가동에 진심인 이 센티넬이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고관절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고관절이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빠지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라쳇. <laughs> 야, 보이시나요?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빠져있는 축관절 기준에다가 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자, 좀 위쪽으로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이 엄청난 가동률. 진짜 다리가 쭉 쳐집니다. 이렇게 <laughs> 쭉 찢어지는 이런 형태의, 아주 진짜 멋집니다. 이거 진짜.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조금 제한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많이 돌아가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자, 옆쪽으로 스커트를 옆쪽으로 좀 올려서 옆으로 보면은 아우, 뻑뻑합니다. 이거 진짜. 자, 이런 식으로 아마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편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축관절도 진짜 다 라쳇이 적용돼 있어요, 이거. 와. <laughs> 이런 식으로 따로 가동이 되고, 그리고 아야야야, 조심하세요. 여기 뾰족하니까. 자, 그리고 무릎은 자, 이런 식으로 여기하고 이쪽이 따로 가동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 그리고 이렇게 두 번 이중관절 형태여가지고 완벽하게 이런 식으로 접힘이 가능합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따로 파츠가 있고요. 참, 이거 진짜 신경을 엄청 썼네요, 진짜. <laughs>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발은 여기 안쪽에 이 장식 부분이 또 이렇게 열립니다. 당연히 이 부분은 이렇게 따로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따로 벌려지기 때문에 가동이 좀 아주 적당히 잘 되는 그런 형태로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발이 따로 이렇게 라쳇이 적용돼서 양옆으로 움직이고요. 그리고 앞뒤로도 이렇게 움직이고 회전도 이렇게 전부 다 라쳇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 기가 막히네요, 진짜. <laughs> 자, 어쨌든 자, 이렇게 가동을 살펴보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자, 사이즈는 역시나 굉장히 거대한데 약 26cm에서 27cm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슈퍼로봇은 이 크기에서 오는 박력감이 장난이 아니죠. 자, 지금까지 센티넬 라이오봇 컴패터블 카이저 리뷰였습니다. 정말 어디 하나 빠질 곳 없이 굉장히 잘 나온 이 명품 중에 명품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전체적으로 이 센티넬 특유의 미려한 프로포션이 아주 잘 적용되어 있는 듯해서 이 스탠딩만으로도 굉장한 장식 효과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컴패터블 카이저가 이 진정한 모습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 이 G 썬더게이트를 이 샵 한정으로 판매했었거든요. 사실 제가 이 예약을 아직 못해서 이후에 이제 바로 제품을 구매한다면 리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근데 왜 이거를 한정으로 풀었는지 참. <laughs> 자, 어쨌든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